안녕하세요. 박미지입니다. 오늘 정말 정말 멋있는 표현들 많이 준비해 봤어요. 저희 신나게 함께 도전해 봐요. 오늘 도전해 볼 단어가 to예요. To. to 부정사. 이 친구가 내가 동사를 하나를 더 사용을 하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친구가 돼요. 저번 시간에 비동사 사용하면서 동사는 두 개를 한꺼번에 나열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동사를 하나 더 넣고 싶을 때, 문장을 조금 더 길고 멋있게 만들고 싶을 때 to로 연결을 하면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 본 단어가 좋은, nice, 쉬운, easy, 비싼, expensive예요. 이 친구들 딱 봐도 저희 매직어를 딱 필요한 친구들이죠. 자, 문장이 좀 길다 보면 어디다가 초점을 맞추느냐면요, 맨 끝에요. 왜냐하면 한국말이랑 영어랑 반대라서 끝에부터 차근차근 중요한 순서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이 단어를 가지고 저희 열 문장 도전 들어가 볼게요. 일 번. 널 봐서 좋아. 자, 좋아 먼저 보는 거예요. 그래서 it is nice to see you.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너를 만나서 너무 좋아. It's very nice to meet you. 어? 이거 nice to meet you 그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앞에 생략된 게 내가 아니라 it is였어요. 뭐가요? 너를 만난 거. 그게 좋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음, 그렇게 말해서 좋아. It's nice to say that. 이 번. 그거 하는 거 쉬워. It is easy to do. 말하기는 쉽지. It is easy to say. 고치기 쉬워. It is easy to fix. 삼 번. 그거 사는 거 비싸. It is expensive to buy that. 그거 고치는 거 비싸. It is expensive to fix. Fix that 하셔도 되고요. 만들기 비싸. 만들려면 비싸 라는 표현이죠. It is expensive to make. 사 번. 부정문. 그 애 보는 거 안 좋아. It's not nice to see him. 오 번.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It's not easy to understand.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아. It is not easy to use. 만드는 거 쉽지 않아. It's not easy to make. 육 번.
그거 사는 거 비싸지 않아. It's not expensive to buy. 그거 고치는 거 비싸지 않아. It's not expensive to fix. 끝에다가 that 같은 거 넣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is로 시작해서 보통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칠 번. 의문문이네요. 나 봐서 좋아? Is it nice to see me? 팔 번. 그거 하는 거 쉬워요? 쉬워요? Is it easy to do? 고치는 거 쉬워요? Is it easy to fix? 사용하는 게 쉬운가요? Is it easy to use? 구 번. 이거 고치려면 비싼가요? Is it expensive to fix? 그거 만들려면 비싼가요? Is it expensive to make? 그거 하려면 비싼가요? Is it expensive to do? 십 번. 마지막 십 번은 제가 이거 준비해 봤어요. 영어 공부하는 거 재밌어요? Is it fun to study English? 네, 영어 공부하는 거 너무 재밌어요. Yes, it is so fun to study English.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